정시야, 정시야.
네.
어. 아, 맞다. 시안 엄마 토큰 가져올게. 기다려. 자, 시안이 거. 자.
엄마.
어? 엄마가 이거 하면 줄 거야. 똑바로 앉아. 옳지.
누지?
어?
우유.
어?
비누.
어?
초코우유.
어?
바지.
어?
개구리 바지.
아, 옳지. 아이, 잘했어. 시안이 뭐 줄까? 시안이 뭐 줄까? 뭐 줄까? 얘기해. 뭐 줄까?
애기.
수지. 자, 봐봐. 자, 따라해. 사탕.
사탕. 과자.
옳지.
케이크.
옳지.
우유.
옳지. 옳지. 선 그거 점에서, 아니, 점에서 점으로. 어, 보자, 보자. <gasps> 옳, 어, 또 점에서, 아니, 점에서 시연아. 점에서 점으로. 점에서. 옳지. 옳지. 몇 번이야?
빨개이.
음? 엄마 차례. 시안이 차례. 그치. <gasps> 맞아. 엄마 차례. 잘했어. 엄마 차례. 나? 우와, 시안이 너무 잘하네. 다음 십, 십일, 십이.
엄마, 소나쌤은 못한대요.
왜?
나도 같이 찍고 싶어.
시아도 찍어줄게. 누가 만들었어?
내가.
시안이, 엄마 봐.
<laughs> 아니야.
이거 봐. 줘, 그래, 시안아. 줘.
음, 음, 나도 써.
나 줘.
나도 주세요.
아, 줘. 넌 다 찍히고 있어.
뭐야?
음, 근데 어떻게 내밀어?
싫어, 했지?
어디 말려?
시안이도 집에 들여보내보자. 시안아, 집에 들어가 봐.
시연아 집. 시연아 더 느리지 마, 느리지 마. 시연아 이리 와봐.
시아기 엄마는
시안아, 집에 들어가.
어, 문. 야,
시안이 안녕. 거기다가 이, 비계랑 이불 넣어줘봐.
피야.
어, 시원.
좀 있으면 아홉 시 반이다.
시안아. 일곱 시 반이거든?
일곱 시 반.
<laughs> 집에 가면 안 돼.
시연아 집, 집을 자꾸 사지 마.
좋아해, 좋아해, 좋아해.
그게 뭐야? 시안아. 시안아, 엄마 눈. 과일 가게 가면.
사과, 이거, 아이고,
어? 어? 과일. 과일 가게 가면 뭐 있어? <laughs> 뭐야?
놓고.
시연이가 썼어?
예쁘다. 어, 근데 저 크레마 너무 아까운데?
차마 숟가락으로 못
<laughs>
이거 진짜 계속 하는 것 같아.
어, 맛있겠다. 이거 먼저. 호두야, 이거 먹을래? 어이? 탐색한다.
열심히 먹지.
골라 먹나? 다 먹나?
골라 먹을 때도 되게 많아.
양배추는 안 먹어?
양배추 몇 개 꺼내놓고 고기 먼저 먹어.
자, 검은 선에 맞춰서 잘라. 옳지. 아이, 열심히 한다, 시연이. 싹, 천천히 싹.
야,
또, 오구 잘해. <gasps> 우와.
에,
끝까지 잘라, 시연아. 네.
네,
음, 끝까지 자르는 거야. 옳지? 아니? 여기 어디 갔어? 여기, 여기. 잘했어, 시연이. 최고! 시연이, 이거 줄까?
네, 어디, 어디,
꽁지? 눈 보고. 아이고, 아이고. 자.
어디, 아, 엄마예요, 엄마, 아, 엄마예요.
엄마. 네, 잘했어요. 최고!